아니, 이 가격이 진짜 말, 말이 안 되는 게 만 원도 안 되는 가격. 대표님이 미쳤어요 가격이에요.
<laughs> 어, 가격은?
가격이 어떻게 되죠? 오늘부터 캠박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캠박스의 시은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집시맨 캠핑카 대표 최현호입니다.
캠박스와 집시맨의 크로스.
집시맨 캠핑카 크로스.
네, 크로스 콜라보 라이브입니다.
<laughs> 어, 괜찮은데?
네, 크로스 라이브예요.
어, 어. 아,
또 어떤 라이브일까요? 또 상품들이 또 많아요. 저희가 소개해드릴 상품 많아요.
많아요. 종류가 이렇게 많습니다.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이렇게 준비해 있는데 이제 시즌 아웃 적자 라이브 어떻게 기획하시게 됐는지.
<laughs> 조금 싸게 한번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그럼 뭘 싸게 하냐.
그쵸?
저희는 원래 가끔 그 사장님이 미쳤어요 라고 하는 행사가 있어요.
아, 그쵸. 미쳤어요 행사 좋죠 또.
네, 그 행사 있는데 그거에 감안해서 야, 우리 컨셉대로 적자로 가자.
적자 라이브로.
어, 적자로 가자 해서 수량 제한 그리고 시간 제한을 갖고
예. 예.
쇼핑몰 홍보차 어, 약간의 시즌 아웃 기분으로, 그리고 아까 시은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구정 기념?
어. 예, 이제 구정 설 맞이 약간 깜짝 이벤트.
<laughs> 네.
예, 설맞이 여러분들께 또 좀 요즘 어려운 경기에 여러분들 이제 캠즈님들 또 집시맨 캠핑카 구독자님들 이제 커뮤니티 다 좋은 좀 선물처럼 찾아온 라이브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캠박스 몰, 그 다음에 집시맨 캠핑카 몰 두 군데에서 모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네. 그렇죠. 같은 수량으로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예, 똑같은 수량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네.
첫 번째 그러면 이거부터 할까요?
네, 그냥 이렇게 가면서 볼까요?
이렇게 예, 가면서 볼게요.
네, 요거 읽어주시면 돼요.
세상 어디에도 없는 신박한 파워 뱅크.
네, 세상 어디에도 없는 입니다.
아,
인산철 파워 뱅크, 그러니까 배터리만 해도 몇백만 원씩 들어가고 뭐 이것저것 하려고 그러면 비용이 많이 들거든요.
음, 그쵸. 많이 들죠.
근데 전기를 좀 캠핑하는데 전기 없으면 어떨 것 같으세요?
어, 안, 못, 이제 못하죠. 그렇게 노지 가면, 아,
못하죠. 근데 이제 이제 전기를 좀 내가 써볼까?
네.
이러신 분들이 있으세요. 근데 시작하는데 처음부터 몇백만 원씩 들이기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좀 파워뱅크가 사실은 제일 비싼 약간, 예, 준비물 중 하나잖아요.
그죠? 만만치 않죠. 텐트 몇십 개의 가격이 나오기는 하니까요.
그러니까요.
근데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한 게 디씨 전기, 뭐 핸드폰 충전하고 간단하게 조명 켜고 뭐 십이 볼트로 할 수 있는 용량 많이 먹지는 않는 그 정도로 이제 처음 전기 캠핑을 하시려면 뭐 인산철 파워뱅크 싼 걸 사도 백만 원, 오십만 원 이러니까 그게 아니라 아예 싼 걸로 진행을 하시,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스타일이겠다 좀 이제 고가로 넘어가시라고 체험할 수 있는 입문용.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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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입문용, 입문용 파워뱅크라고 하면 딱 좋겠네요.
네, 입문용.
그러니까 캠, 캠리니들, 어, 캠리니들을 위한 파워뱅크다.
네, 캠리니들.
이거 가격이 어떻게 되죠?
어, 가격은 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쇼핑몰에서는 근데 원래는 십사만 구천 원이 더 싸지잖아요.
아, 그죠. 십삼만 구천 원. 네, 지금 더 깎았어요.
근데 만 원을 또 깎았어요. <gasps> 디씨.
저희가 쓰는 디씨 제품들을 연결할 수 있는 파워탭 코드와 전기 잔량을 볼 수 있는 간단한 볼트메타 잔량계를 달아서 심플하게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음, 심플하게. 이게 진짜 솔직히 말하면 쓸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건 다 있는, 예, 딱 기본이에요.
딱 기본 딱 들어간 거예요. <laughs> 예.
예. 이거 저희 무한대로 판매하지 않잖아요.
열 개. 예, 열 개.
열 개 한정입니다.
캠박스몰 다섯 개, 집시맨 캠핑카몰 다섯 개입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이거 이제 아리온 파워뱅크.
삼성 반도체 쪽에 설비라는 믿을만한 회사에서 이 속에 있는 셀을 현대자동차, 무인자동차 중계 이쪽에 셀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네네네.
믿을만 하겠죠?
어, 어쨌든 신뢰가 가는, 예, 업체네요.
신뢰가 가는 기업. 예, 신뢰가 가는 기업에서 warranty 삼 년, 에이에스 삼 년 보셨어요?
저는 사실 뭘, 못 봤어요.
예. Warranty 삼 년.
그러니까 파워 뱅크가 이렇게 warranty까지 걸고 보증 일 년이잖아요.
파워뱅크뿐이 아니라 가전제품, 휴대폰도 일 년 뭐 이렇잖아요.
근데 삼 년까지 해준다고 하면 그러니까요.
삼 년. 그만큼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화재가 발생됐을 때 빵 하고 터지면서 내부 소화를 해줄 수 있는 튜브 소화기가 내장돼 있습니다.
음, 내부소와 정우, 정우의 파워 뱅크죠.
정우. 네, 이게 투인원 파워뱅크라고 합니다.
네, 삼백 암페어의 할인가 이백팔십오만 원이죠.
네, 이거는 어, 정우 엔지니어링 제조사, 지금 본사 홈페이지 들어가셔도 만날 수 없는 가격이고요. 어, 보통 제조사 입장에서 가격을 너무 싸게 한다거나 저희가 적자로 한다거나 이래버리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맞습니다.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예, 그쵸.
근데 대표님과 오래오래 상의하고 협의를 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벤트 진행하는 거는 인정을 해주시기로 했어요.
네, 요 폴딩 박스 너무 탐나지 않아요?
이거는 저희 집시맨 캠핑카에서 중국 공장에 대량으로 주문을 해서 어떻게든 가격을 낮추려고.
네.
근...
아니, 이 가격이 진짜 말, 말이 안 되는 게 만 원도 안 되는 가격. 대표님이 미쳤어요 가격이에요.
<laughs> 자,
그래서 얘도 한정 수량이긴 하잖아요.
한정수량입니다.
예.
지금 몇 개죠?
오십 개, 오십 개.
오십 개, 오십 개,
블랙, 화이트 두 가지 색상 이렇게 보여지는데 백 개, 총 백 개예요.
백 개.
예, 오십 개, 오십 개씩 해서
캠박스몰 오십 개, 집시맨 캠핑카몰 오십 개.
그러니까 체감상 여러분 더 기분 좋으시라 구천구백 원에 올려놨습니다.
네, 그냥 기분 좋으시라 구천구백 원.
예.
그리고 실제 적자입니다.
적자예요. 적자 라이브예요.
네, 이거 만들어 보세요.
진짜. 그리고 근데 게다가 상판, 상판 이거 포함이에요.
<laughs> 포함입니다. 네, 상판 포함이고요.
여러분 보통 폴딩 박스 사셔야 된다면 다 옵션입니다.
옵션이에요.
음.
그리고 이거 딱 접으면 굉장히 조그매집니다. 이거 톡 톡 누르면 뚝 내려가요.
저도 하나 사고 싶어요, 대표님.
캠핑카나 카라반을 운용하시는 분들한테 그냥 가만히 있어도 저희가 거의 제일 잘 팔리는 제품이에요.
뭐 어떤 걸까요?
이거 여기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예, 이게 저희 아무 홍보 안 해도 몰에서 이걸 판매하고 있는 업체 두 군데밖에 없고요.
와. 네, 이게 뭘까요?
가격이 원래 최저가입니다.
이게 뭘까요?
이게 뭘까요?
저도 알려주세요, 대표님.
해피볼 오리지널 엠피 여기.
오, 바, 보여요.
네.
이게, 오.
예, 한 장 한 장 이렇게 나오는 건데요. 총 오십 장의 페이퍼가 들어가 있는데요.
네.
어떤 페이퍼냐? 볼일을 보시고 물을 내리면 그 물이 딱 모여서 물의 무게로 깔끔하게 뚝 떨어지는, 그래서 오십 장이면 굉장히 오래 쓰거든요.
네. 엄청 오래 쓸 것 같아요. 근데 대표님, 오리지널이랑 엠피의 차이점이 뭐예요?
아, 요거 말씀드릴게요.
네.
오리지널은 보편적으로 그냥 많이 쓰시는데요.
네.
이 엠피는 좀 더 큽니다.
아, 사이즈가 좀 더.
그래서 미국, 미국 캠핑카나 카라반이 어, 유럽 거보다 변기가 커요. 어, 그냥 미국 건 다 커요.
오호. 네.
애들이 일단 크잖아요.
네, 그쵸.
예, 여기도 크니까 좀 크게 좀 만든 건데요.
네.
제가 지난번에 테스트를 해보니까 유럽 거에도 큰 거 써도 깔끔하더라고요.
오, 네.
어, 그리고 원래 잘 나가는 제품이에요. 저희 집시맨 캠핑카 몰 들어가시면 가장 사랑받고 있는 제품 일 위로 아마 올라와 있을 거예요.
그쵸. 근데 좋은 가격에 또 팔천구백 원.
네.
이것도 한정 수량이에요. 스무 개만.
한정 수량이에요.
요즘 인테리어 대세 중에도 집에 집 지으시고 인테리어 하실 실링팬 다는 집 많아요.
아, 그죠, 그죠. 맞아요, 맞아요.
공기 순환도 되고 작은 열로도 순환이 되면 금방 따뜻해지니까.
네, 맞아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캠핑을 가시면 텐트 안에 추울 때 난로를 펴놓게 되면 음. 옆에 있으면 여기만 따뜻해요.
그쵸.
근데 이게 이런 팬을 달아놓게 되면 전체가 따뜻해집니다. 옵션상 들어가 보시면 리모컨도 쓸 수 있는 방식이고요.
음.
일단 가격도, 가격이 얼마일까요?
가격이 얘는 에스펜 만 구천사백 원.
만 구천사백 원.
와, 진짜 싸요.
예, 만 구천사백 원이고 충분히 쓰실 수 있는데요.
허. 솔직히 말하면 저 방에, 제 방에다가 하나 달고 싶어요.
방에다. 그래서 이백이십 볼트 가정용 전기를 꽂을 수 있는 제품도 올려놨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백이십 볼트 제품도 아홉 개.
볼트. 근데 그것도 동일한 가격이네요. 십이 볼트, 이백이십 볼트 상관없이 만 구천사백 원 보여드렸고, 어떤 제품 또 이제 소개해드릴까요?
예, 동일한 가격입니다. 자, 저쪽 보다 말았으니까 요 매트 하나 보여드릴게요.
온열 매트.
온열 매트.
온열 매트, 저 같은 이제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들에게는 필수템인 것 같아요.
네. 자, 여기 온열 매트입니다.
온열 매트예요.
뒤에 보면은 이렇게 열선 라인이 보이죠?
네, 열선 라인 이렇게 또 이제 꽂아서 쓸 수 있는 거예요.
네, 이거는 십이 볼트 디씨.
십이 볼트용, 네.
예, 차량에서 차박에서 뭐 시거 꽂아서도 가능하고요.
차박용, 네.
파워뱅크에는 다 있죠. 시거 소켓, 시거 소켓 꽂으면 되는데 보면 어, 두 개죠.
두 개네요, 진짜.
듀얼.
<gasps> 반만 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네, 혼자 자면 이쪽만 켜고, 둘이 자면 양쪽만 켜고.
오,
그래서 어, 두 개 해도 백 와트가 안 되는데 그래도 또 전기를 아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죠. 한, 솔직히 혼자 자면 두 개 다 켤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한쪽은
가격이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가격이요. 가격은 중요할 게 없습니다. 이 전기 용량은 신박한 파워뱅크로도 일 박 이상 쓰실 수 있고요.
있고요.
가격은 <laughs> 좀 엽기적인 가격이에요. 이 컨트롤룸에서도 비싼데
엽기적인 가격? 아! 오만 원이 안 돼요. 사만 구천 원.
네, 사만 구천 원입니다.
얘 지금 수량이 열다섯 개밖에 안 돼요.
네, 열다섯 개요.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 예. 짠, 캠즈님들 짠, 집시, 예, 구독자님들 짠.
<laughs> 캠핑들 짠. <laughs>
한, 한 잔 하겠습니다. 한 모금 할게요. 아우. 이런 시간 종종 가졌으면 좋겠어요.
저는 라이브를 혼자 했었어요.
네.
어, 생각보다 재미도 없고요. 너무 다운이 되는데 이 어디 TV 방송에서 듣더니 진짜 청량하고 맑은 목소리가 옆에서 계속 나오니까 너무 좋네요.
음. 네. 어, 아니에요. 저희가 좋은 방향으로 조금 더 구체적인 계획을 잡아서 공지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네.
아마 좋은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진짜 방송 진짜 종료해야 돼요.
네, 해야죠.
대표님. 네.
낚시 매니아님 오시면. 어, 예.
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캠박스의 시은이었고요.
저는 집시맨 캠핑카의 최, 아, 우리 전기 맛집 넣어야 돼요.
네.
전기 맛집 집시맨 캠핑카 대표 최현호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 오늘부터 캠박스. 아니, 이 가격이 진짜 말, 말이 안 되는 게 만 원도 안 되는 가격.
근...
대표님이 미쳤어요 가격이에요.
<laughs> 어, 가격은
가격이 어떻게 되죠?